어, 오늘은 어, 체기와 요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불임 환자에게 체기를 내리는 평위산이라는 약을 쓴다고 말씀드렸죠. 사실 이 약을 허리 통증, 디스크 환자에게도 많이 씁니다. 그러면 꽤 좋은 효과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허리의 통증과 다리가 당기는 증상이 호전되는 것입니다. 저도 요통 환자, 디스크 환자에게 이런 처방을 사용할 생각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원리를 풀어가는 관점에서 처방을 하다 보니 체기를 내려주는 평위산이라는 처방을 통해서 허리 통증, 디스크 환자의 통증들이 호전되는 경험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디스크 증상은 꼭 수술을 해서 디스크를 집어넣어야만 호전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디스크 진단을 받았고 수술을 하지 않았는데도 몇 년 후에 건강하게 살아가는 분들을 종종 접하게 됩니다. 어, 실제로 디스크가 튀어나온 것과 임상 양상이 꼭 일치하지 않는다는 권위 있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또 한 발 더 나아가면 한약을 먹고 디스크가 흡수되는 것과 연관된 논문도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을 통해 디스크를 꼭 집어넣어야만 허리와 다리의 통증이 치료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은 허리 주변에 순환이 잘 되는 것이 디스크 치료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어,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디스크 진단을 받았다고 해도 디스크 자체로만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전체적인 관점에서 몸을 치료하면 디스크 환자분도 많은 호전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한의학에서는 여러 가지 요통의 종류 중에서 어, 식적 요통이라는 요통이 있습니다. 식적은 음식 식자에 쌓일 적자를 써서 음식이 소화되지 않고 쌓여서 적증이 된 것을 말합니다. 체기가 반복되면 식적이 생깁니다. 즉, 허리 통증과 위장의 관계를 다룬 부분이 이미 존재해 왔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는 나는 소화가 안 되면 등이 아프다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분명히 말하고 싶은 것은 체기로 인해 허리나 등의 통증과 순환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체기가 있고 또 명치 부분이 막힌 분들의 경우 어, 수승화강이 안 되면서 몸의 전신적인 긴장도가 높아집니다. 체기가 풀리고 명치가 소통되는 것이 전신적인 통증 질환을 다스리는데도 중요합니다.
등 통증이나 허리 통증 환자분들에게 체기를 내리고 명치를 소통시키는 치료를 하면 허리나 등을 직접 건드리지 않아도 통증의 호전을 경험하는 것이 익숙한 일이 되었습니다. 저도 식적이나 체기로 인한 요통이 여러 가지 요통 중에 드문 경우라고 생각했는데 임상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식적으로 인한 요통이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다르게 한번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체기가 생기면 아래쪽이 차가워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허리질환은 대부분 아래가 차가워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춥거나 비오면 더 아프고 따뜻한 핫팩을 하면 편한 분들이 를 많이 보게 됩니다. 허리 통증을 국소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전체적이고 직관적인 눈으로 보면 요통과 디스크 증상은 아래쪽이 차가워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기를 내려서 아래를 따뜻하게 하는 것은 허리 질환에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체기와 식적을 다스려서 하체가 따뜻해지고 순환이 회복되면 결국 요통을 비롯하여 다리가 당기거나 저리는 디스크 또는 협착증의 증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먹는 야식과 내 허리 통증이 무슨 상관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람의 몸은 전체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